2020 2학기 중간고사 단대부고 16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생태계를 구성하는 요소 사이의 상호관계를 나타낸 것이다. 자, 생태계고요. 상호관계야. 됐죠? 생물적 요인이 있고 비생물적 요인이 있죠? 자, 비생물적 요인은 단순하게 생각하면 환경. 됐죠? 환경이 생물한테, 자, 이게 작용이죠. 됐죠? 거꾸로 니은이 반작용이죠. 됐어? 그 다음에 개체군 한 종이야, 한 종. 군집은 여러 종이고요. 특정 종이죠. 특정 종. 어쨌거나 생물들 사이죠. 디귿은 상호작용. 그죠? 상호작용. 됐죠? 밑에도 이렇게 같이 해서 위아래. 그죠? 상호작용. 이렇게 하면 되겠지. 될까? 갑니다. 기역번. 개체군은 한 종, 동일한 종. 맞죠? 헷갈리면 안 돼요. 개체군은 한 종이고요. 그치? 그 다음에 군집은 여러 종. 외웁시다. 이거 잘 나와요. 됐죠? 개체군은 동일한 종, 한 종. 그죠? 군집은 여러 종. 외웁시다. 기억 맞고요. 되겠지? 니은번 작용. 작용은 환경이 생물한테, 그죠? 작용. 그죠? 기억이지. 그 니은이가 틀렸다. 그죠? 됐죠? 기억은 작용. 쌤이 수업 시간에 이렇게 말한 적 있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주인공은 생물이 아니야. 사람이 아니야. 그죠? 환경이 쌤이 주인공이었죠. 환경. 환경이 가는 게 작용. 우리는 생명체들은 환경을 거슬리면서 환경에 반해서 살고 있는 거야. 그죠? 이렇게 됐죠? 기억나지? 그죠? 작용은 기역이 맞습니다. 니은 틀렸죠? 자, 디귿번. 초식동물은 식물의 잎이나 열매 등을 먹고 살며 열매를 먹이로 준 식물은 초식동물의 배설물을 통해서 씨앗을 퍼뜨리기도 한다. 퍼뜨리기도 한다. 생물들 사이에 주고받는 거죠? 될까? 상호작용 맞죠? 상호작용. 맞습니다. 디귿. 됐죠? 따라서 2020 2학기 중간고사 단대부고 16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과 디귿이 맞습니다.